52장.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받침 아래에 있는 12 놋소 곧 이 모든 기구의 놋무게는 헤아릴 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둘레는 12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놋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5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놋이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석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석류는 96개요 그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석류는 도합이 100개이었더라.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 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그들을 사로잡아 립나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느부갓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이 3023명이요 느부갓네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832명이요 느부갓네살의 제23년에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유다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윌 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종신토록 받았더라.
예레미야 52장은 바벨론에 대한 예루살렘의 멸망과 이스라엘 백성의 운명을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침공, 예루살렘의 파괴, 그리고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을 상세히 묘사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단순한 비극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을 기억하시고 회복하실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첫째로 예루살렘의 멸망 과정이 설명됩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 항복하지 않고 결국 성이 포위되어 함락됩니다. 성전과 왕궁은 파괴되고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의 죄와 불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대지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소홀히 할 때 어떤 결과가 따를 수 있는지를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바벨론에 의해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의 상황이 묘사됩니다. 그들은 고통과 절망 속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이스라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포로 생활은 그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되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뜻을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킵니다. 마지막으로 바벨론에서의 포로 생활이 끝난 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회복하실 것이라는 약속이 강조됩니다. 요야긴 왕이 바벨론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으며 회복의 희망을 품게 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결코 그 백성을 버리지 않으시고 회복의 계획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항상 기억하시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주신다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예레미야 마지막 이 52장은 바벨론의 공격과 이스라엘의 멸망 속에서도 하나님의 회복이 약속되어져 있음을 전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서도 어떤 어려움이 닥쳐와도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으시고 회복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통해 더 깊은 관계를 원하시며 그분의 계획 속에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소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약속을 붙잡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옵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짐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가족 모두와 더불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삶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